우리는 여기서 이 걷지 못하는 사람은 그럼 도대체 어떻게 회복이 될 수 있었는지를 우리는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에게 한 가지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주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되고 인생의 변화를 이룬 것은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그의 인생을 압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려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성도는 반드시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에, 아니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름을 통하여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는 어떻게 해서 이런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붙들 수 있게 되었을까요? 먼저 그들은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해진 시간이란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기도가 그들의 삶의 일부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기도의 장소가 기적의 장소였고, 기도의 장소가 구원의 장소였고, 기도의 장소가 찬양의 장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었을 때에 그 사람의 인생이 살아나고 인생이 새로워졌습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오늘 우리의 삶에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임할 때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주님의 역사는 받아들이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축복은 받아들이는 자의 몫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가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아멘하는 자에게 주님의 능력이 임하고 주님의 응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며 예수 이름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은혜가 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